네, 안녕하십니까. 와이씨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홍대 인생티비를 운영하고 있는 홍대 언니 김정순입니다. 오늘도 어, 미래예측 상담사이신 Lee Sang-hoon 선생님 모셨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지난 시간에는 저희가 그 선거 경기, 경기 당첨 음, 되신 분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알아봤는데 오늘은 인천 지역이요.
인천 지역이죠. 예.
네, 네,
인천 지역은 열네 개 지역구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기초단체는 이제 그 인천은 특이하게 인천광역시이면서 구가 있고 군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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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웅진군과 음. 웅진군, 그 다음에 강화군 있고 나머지 이제 구가 있는 지역이 되어 있죠.
네, 네,
자, 국회의원 선거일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에 있었고 진진진 해가지고 토로 이제 연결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앞, 그 똑같은 설명을 드리지만은, 자, 갑목의 천을귀인은 미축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무토의 천을귀인은 또 미, 미축이 됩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런 날짜가 이제 선택이 된 거는 이제 결국에는 내가 후보가 돼도 내 사주에 미축이 있으면 도움을 받는다라는 가정하에, 가정하에 이제 진행이 되는 거고요.
네, 음, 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이천이십사 년은 인묘공망이 있었습니다.
네,
인묘공망은 이제 우리가 이제 토끼나 호랑이가 이제 인묘라고 명리학에서는 포함하는데, 이것이 나한테 방해를 주는지 도움을 주는지 하는 부분을 같이 이제 분석을 해봤어요.
네, 네, 네,
자, 그러면 후보자들의, 인천 지역 후보자들의 생년월일을 어떻게 알아봤니?
네, 네.
라고 한다면 선거관리위원회에 가서 후보자 명부를 받고 지역구를 선택을 하고 후보자를 그 보면은 이게 지역별로 이렇게 후보자 생년월일이 나오는데, 그것이 진실인지 아닌지는 저도 모릅니다.
아, 오, 나오는군요. 어.
<laughs> 저희 나이 또래에 가면은 생일을, 어, 축하해요.
네.
오늘 생일이야. 그러는데, 아, 나 가을이야? 그러면, 어? 왜 가을이야?
어, 어.
그러면 아버지가 뭐 장에 가시다가 깜빡하시고 뭐 하시다가 하다 보니까 뭐 그렇게 됐어.
<laughs> 예, 예, 예.
그러면 그, 그렇게 됐는데 요즘은 이제 안 그렇죠.
그죠. 그때는 일 년 늦게 신고하기도 하고, 막 이 년 늦게, 예, 신고하기도 하고 그랬어요.
뭐 형하고도 생일이 같아. 출생연도 같고, 음, 그런 거, 그런 경우가 있다 보니까 뭐, 아, 동네에 아시는 분은 형하고 진짜 같아요.
맞아. 음. 아,
그래서 아, 형이 나 늦구나. 형을 깜빡했어.
네, 네, 네.
<laughs> 아버지가 등록하시면서 깜빡한 경우도 있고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아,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자료를 선정을 했고요.
네네.
자, 인천 지역은 이제 열네 명의 국회의원이 있다 보니까 호랑이띠가 네 명 됐고, 토끼띠가 한 명, 뱀띠가 두 명, 원숭이띠 한 명, 쥐띠 한 명, 용띠 한 명, 양띠 한 명, 개띠 한 명, 소띠 한 명입니다.
야. 야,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어쩜 닭띠는 이렇게 계속 저조해요?
아, 여기 원래 인구 자체가 작, 작, 작으니까
<laughs> 아니, 그래도 와, 뱀띠들이 많이 몰렸네. 호랑이띠하고 역시, 와, 호랑이가 역시 센가 봐. 어딜 가다 보면 호랑이는 지지 않네. 네. <laughs>
그거는 이제 모르죠. 모르는데 이제 인천 지역이라는 특성을 보면은 한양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인천은 서쪽이잖아요.
네. 네. 네.
서쪽이고 다 보면 서쪽은 이제 우리 동양 음양오행으로 금에 해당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음.
금에 해당이 되고 올해 태어난, 올해 연, 선거, 이천이십사 선거 연도가 토니까 토생금이 돼야 되는데 의외로 이게 그렇지 않다라는 거.
음. 네.
후보가 없는 것도 아니었잖아요. 후보가 없는데 이제 그걸 이기지 못했다는, 극복하지 못했다는 거고, 말띠도 마찬가지 후보로 있었으나 그 당선되지 못했다는 부분이 존재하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있다라는 거를 이제 보면서 지역 보면은 마찬가지 토의 영향, 앞에서 서울 경기 지역 본다면 양띠하고 소띠는 당선율이 좀 있다라고 하는데, 먼저 요 양띠가 여기는 이제 오십 퍼센트 확률인데 다른 데에 비해서 인천 지역이 토의 영향이 좀 약하다.
네.
그래서 금이라 그런가, 금, 토생 금이라 되는 것인가 하는 영향도 있을까?
음. 음. 음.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뭐 분석하는데 오히려 목이 좀 강한 부분이 있어요.
호랑이띠. 음, 그러니까 목이 강하네요.
예.
목화, 목화의 그런 기운이 강하네.
그러니까 지명에 대한 음양오행을 본다면 인천 지역이 어, 세부적으로 할 때 목이 좀 강한 지역일까? 바닷가여서 그런가?
어. 아니요, 그러니까 인천은 저는 수로 보거든요.
예, 수를 보는데, 수를 보면 수가 또 강세가 되는데 그렇지도 않고, 그 수의 영향을 받는 목이 좀 강한가?
예, 그래서, 예, 음,
그, 그렇게 봐야 되는데, 그것도 이제,
음, 수, 수니까 수가 필요한 그런 띠들이 가지 않나.
그, 근데 또 인묘공망, 다른 데는 인묘공망이 영향을 발휘해서 목의 후보들이 좀 약해졌는데, 인천 지역은 또 그렇지도 않다라는 부분이 이제 아까 세계 지역을 놓고 본다면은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예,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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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어, 이거를 이제 정확하게 이제 누군가가 이제 뭐 논문을 발표하신다든지 뭐 한다 보면 이제 알겠는데, 지금 요 상황만 본다면은 인천 지역은 목의 기운이 좀 강하다.
네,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수의 영향을 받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부분이죠.
네, 음.
자, 열네 개 지역구를 아까 똑같이 계속 설명을 드리는데, 자, 이번엔 누구 볼까요?
이번에는, 어, 여기도 호랑이가 많네요. 음, 네.
예, 목의 기운이 강하니까.
호랑이보다 더 강한 띠가, 아, 지금 양도 그렇고 돼지도 그렇고 원숭이도 그렇고 다 약하네.
그러니까 호랑이하고
음. 호랑이하고 그러면 원숭이로 볼까요? 육 번?
육 번이요?
네.
호랑이하고 원숭이.
네, 원숭이.
예.
네.
이분도, 이분의 나이 차이는 여섯 살 차이가 나서요.
음. 네.
여섯 살 차이가 나오고, 그 육 번 호랑이 당선되신 분은 이제 그 초여름 호랑이가 되고, 원숭이는 이제 겨울 호랑이.
너 겨울호랑이. 아니, 겨울 원숭이.
예. 예, 겨울 원숭이.
네.
겨울 원숭이가 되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같은 금이라 하더라도 그 움츠리는 음이 되겠죠.
네. 네, 네, 네.
음, 그러니까 시기적으로 호랑이는 마찬가지 초여름 호랑이니까 목이 큰 목이 이제 팍 열매를 맺고 뭔가 과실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고, 이제 토의 영향을 받으니까 토의 영향을 받으면 이제 관운이 되는 거고, 토의 영향을 받은 금은 또 새로운 일자리 식상인데 뭔가 좀 부족한 부분이 존재하는데, 이분은 이제 재선의원이십니다.
음. 네. 네. 네네.
<laughs> 재선의원이 초선인데, 아, 이분도 배지를 달아보신 경험이 있는 분이네요.
아. 음.
그러니까 이 지역에서는 아니고 다른 지역에서 배지를 달아보신 경험이 계신 분이 이제 경기를 했는데 이제 약했다.
음, 네. 네.
잘, 잘 살지 왜 여기까지 와서 고생했나. <laughs> 자기 지역에서 잘 살면 되는데 왜 남의 지역 가가지고 고생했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 네.
예, 이제 열네 개 지역구 중에서 이제 열네 명 중에 어떤, 어느 분으로 갈까요?
네. 열네 명 중에서 그, 와, 뱀하고 호랑이 해볼까요? 십사 번?
십사 번.
네. 호랑이가 왜 졌을까?
호랑이가 이겼고, 이분은 또 나이 차이가 좀 계셔요.
네. 네.
거의 스무 살 차이가 이제 되시는 분인데, 뱀띠인데 파-, 여름 뱀이에요.
오, 네. 음, 뜨거운 뱀이네.
여름 뱀, 뜨거운 뱀.
네.
그 다음에 이분은 이제 가을 뱀, 아, 가을 호랑이.
가을 뱀. 가을 호랑이.
네, 가을 호랑이.
어,
그러니까는 그 여름 뱀이면은
불.
사잖아요.
네.
불, 불, 불이, 불이 딱 있는 거고, 같은, 그러니까 뱀, 여기서는 뱀, 자기가 뱀띠는 이제 사화를 보지 않습니까?
불, 불. 그러니까 힘이, 힘이. 어. 그렇죠. 그렇죠. 어, 서.
사화고 호랑이는 임목으로 그 보는데, 이제 가을 임목이니까 그 나무가 가을 되면 나무가 이파리가 다 떨어지고 단풍 지고 그럴 때니까 힘이 응축되고 힘이 이제 떨어질 때가 되는 거죠.
네. 네. 약해지니까. 다 떨어지고. 약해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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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떨어질 때도 보면은 다 초선이신 상황이죠.
네.
초선이신 상황인데 이제 음, 안타까운 상황이죠.
어, 초선이구나.
그러니까 결국은 이모하고 조카가 붙어가지고 <laughs> 이모하고 조카가 붙-, 어, 경기를 해서 조카가 이긴 경우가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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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조카가 이긴 경우고, 이제,
용용, 용용을 볼까요? 용용? 십일 번.
네?
용용.
아, 십이, 십일 번.
일 번. 네.
이분도 텔레비에 매일 나오시는 분, 두 분 다 티비에 잘 나오시는 분입니다.
아, 아, 그러세요? 어. 그러면은 당선되시는 분은 그 몇 번 저기 당선이 되셨나요? 재선 하신 분이신가요? 어.
이분도 재선이세요.
아, 낙선되신 분은,
재선이시고, 낙선되신 분도 거의 삼선 하신 분이에요.
오, 아, 삼선까지 하면 대단하네요.
그리고 이제 이분은 겨울용 띠고, 떨어지신 분은 초봄, 초봄 용띠고,
네. 음, 네네네네.
초봄 용띠고, 생일은 이제 용, 이 용, 이 용띠 분이 빠르신 분입니다.
어, 네.
같은 연도라 하더라도 생일이 빠르신 분이고, 매일 티비에서 보시는 분들입니다.
네네네. 네네네. 네. 아, 그래요?
음.
음.
매일 티비에서 보시는 분들이고, 앞으로 자주 보실 분이죠.
아, 아무래도 이게 그 티비 이렇게 방송에 나오는 분들하고는 또 이렇게 재선될 확률이 크, 크겠죠.
그 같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큰 제목 특감들이신데, 그러니까 바위와 바위가 부딪힌 거죠.
그쵸? 응. 네. 아, 네네네네.
바위가 바위가 부딪혀가지고 네가 더 세니 내가 더 세니 하고 이렇게 보신 분들인데, 어이, 엄청난 분들인데요. 어.
아,
근데 이게 부분이 똑같은 용, 용이라 하더라도 봄, 봄 용이 더 유리할 수도 있었는데, 그 환경적인 요소가, 그, 그 당시에 환경적인 요소가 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음, 네. 아, 네.
그러니까 그 지역의 환경적인 요소. 근데 그 보면은 이제 그 당시에 이렇게 떨어지신 용이 조금 언론에서 살짝 안 좋았어.
음, 그랬구나. 아,
그러니까 여기서 누구라고 얘기하면은 <laughs> 바로 밝혀지기 때문에 안 되고, 그쪽에서 언론에서 살짝 안 좋았던 환경적인 요인이 있었네요.
네네네네. 네.
같은 용이라 하더라도 어떻게 보면 이분이 봄에 가까운 용이니까 그러니까 탁 치고 올라오는 부분이 있었는데, 그 치고 올라오는 부분이 이제 안 좋은 분위기가 만들어진 거고, 그러니까 겨울 용은 그래도 주무시는 용이잖아요.
음, 네네네네. 네. 네. 아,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주무시는 용인데 주변에서 깨운 거지. 일어나 일어나 이러면서. <laughs> 네, 그런 분이셨습니다.
아, 네네네.
아주 유명하신 분들입니다.
어, 그렇군요.
음.
어,
그리고 또 티비에, 어, 여기 인천 지역은 티비에 많이 나오신 분들이 많아요.
어, 그래요.
음.
음, 네.
이 삼 번, 아니, 앞, 앞에 거구나. 삼 번 보면 호랑이와 돼지가 이제 붙었잖아요.
호랑이 돼지네. 네네.
호랑이인데 이분도 이제 겨울 호랑이 하고 돼지띠인데 또 이분도 이제 가을에서 겨울로 넘어가는 돼지띠.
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수와 목이 이제 만난 건데, 어떻게 보면 수와 목이 똑같이 겨울로 가고 있으니까 돼지 수, 그 돼지 그 수 입장에서는 자기 시작, 계절이 되는 건데도 계절이 되는 거고, 호랑이는 움츠릴 수도 있는 부분이었는데도 표를 보면은 진짜 몇백 표 사이,
네네네. 네. 네. 음. 오. 헉, 얼마 차이 나지 않았네요.
예, 차이가 안 나는 그런 분위기가 되는 거죠.
와. 음.
그러니까 티비에 잘 나오고, 두 분 다 티비에 잘 나오시는 분들입니다.
네. 음.
그러니까 인재가 많은 동네네, 지역이네, 여기가.
어, 그러니까요. 인, 인천, 음.
예. 인천이 이제 인재가 많아진 지역이고, 어, 좀, 좀 얘기하시는 분들이 다 이렇게 그냥 뛰면 먹고 얘기하는데 티비에 잘 나오시는 분들만 탁탁탁 찍으시네, 그냥.
아, <laughs> 그래요?
<laughs> 뭔가 촉이 있어.
<laughs> 그럴까? 오, 그래요? 아, 네. 그랬군요. 아유, 진짜. 그래도 요게 다 참 닭이, 어, 힘을 못 받는데 그 유일하게 오 번이 있네. 닭띠하고 토끼띠.
닭띠하고 오 번.
예. 네. 닭띠하고 토끼띠. 아, 힘을 진짜, 아, 닭띠가 너무 약한데요. 아,
음, 이분은 티비, 이분 두 분은 티비에 잘 안 나와.
안 나와요? <laughs>
<laughs> 조용히 자기 지역구 관리만 이제 하시는 분들인데, 나이 차이가 이제 삼촌하고 조카 사이급 됩니다.
아, 네. 아, 네.
음. 삼촌하고 조카 사이급 되는데, 이분은 닭띠는 이제 여름 닭띠, 그 다음에 돼지띠는 돼지띠, 아, 토끼띠죠.
네. 네.
토끼띠는 이제 초여름 토끼띠.
음, 네네네네.
음. 근데 금으로 치면은
네.
금이니까 뜨거운 금이, 뜨거운 금이죠.
네네.
뜨거운 금이고, 그 목도 뜨거우려고 하는데 분위기 차이인 것 같아요. 그 지역 분위기.
음,
그 지역은 누가 어느 지역이 좀 강세가 있는 지역이야 하는 그런 차이. 제가 봤을 때 다 두 분 다 초선인데, 초선으로 오셨는데 이제 어느 지역인데 그 지역에서 그, 그 지역이 좀 그 강세가 있는 환경, 지역적인 환경이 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네네네. 아, 네네네. 네네네. 아, 그렇군요. 음.
그러니까 국회의원 공천을 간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어느 날 갑자기 와서 나 할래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거기 기본적으로 뭐 이사도 다니고 뭐 이런 시간이 좀 있어야 되겠죠.
아, 네네네네. 음, 그러게요. 맞아요, 맞아.
음.
아,
어, 그런 것도 있고 이제 그래서 그 세 개 지역구를 제가 이제 다 조사를 해봤어요.
오,
조사 아까 이제 표로 다 보여, 보여드린 내용인데, 이게 보면은 그 평균치가 있지 않습니까?
네.
지역별 평균치가 있는데 평균치보다 높은 데가 있고 낮은 데가 있고, 물론 뭐 닭띠가 왜 없냐고 따지시는 경우가 있는데, 후보가, 후보가, 후보가 없는 것도 아니었는데 이제 뭐 그 지역에 따라서 어느, 어느 지역은 되고 어느 지역은 안 되고, 그러니까 연구 한번 해보세요.
음, 네네. <laughs> 너무 저조해? 너무 저조해? 와, 어쩜 제일 저조하네. 네.
왜, 왜 이렇게 됐는지.
어, 진짜 너무 저조한데요. 닭이 이렇게 힘을 못 쓰네.
예.
아, 아, 저, 저, 아, 저, <laughs> 힘을 너무 못 쓰고 있네.
닭띠라는 걸 본인이 스스로 밝히고 있습니다. <laughs> 예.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인묘공망이 있는 시기에 보면은 이제 호랑이는 버텼는데 토끼는 거의 그냥 힘을 못 쓰고 있죠.
네. 네. 아,
어. 마찬가지로 이제 그 토의 영향으로, 영향으로 미축, 그 양과 소가 그래도 천을귀인의 영향을 좀 많이 받았다라고 볼 수 있는 거.
네. 네네네네.
그래서 이런 거를 보면은 이제 인묘 공, 공방과 천을귀인이 선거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어, 네. 아, 그렇구나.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인천 지역에 대해서 국회의원 당선자와 생년월일 띠와 관계를 확인해 봤고요.
음. 네네.
이천이십이 년의 지방선거와 이천이십육 년의 지방선거가 또 있었어요.
네.
이천이십이 년은 이제 우리나라에 약 이백오십여 개의 지자체가 있는데 서울 경기 지역에 해당되는 구청장, 시장, 군수 이런 부분을 확인했고,
음. 네. 음. 네.
이천이십이 년은 이제 임인년, 목과 그러니까 화로 이어지는 부분이 있고 진사 공망이 있는 시기였습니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임의 천을귀인은 묘와 사가 되는 거고, 토끼와 뱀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그 을의 천을귀는 신과 자, 원숭이하고 쥐가 되는 거죠.
네. 네.
그 다음에 날짜에 대한 천을귀인은 을과 육, 아, 그 을에 대한 거는 똑같습니다. 신과 자가 되니까 결국에는 년과 월로 가면, 간다 하면은 묘와 사 또는 을과, 그러니까 신과 자가 되는 거죠. 이런 것이 인묘, 그러니까 진사공망에서 어떻게 영향을 주는가 하는 거를 이제 따져보겠습니다. 자, 당선자만 이제 확인했어요.
네, 네.
당선자만. 그러니까 서울 지역에는 이십오 개 구청장이 있는데 호랑이, 토끼, 뱀, 말, 닭, 원숭이, 돼지, 쥐, 용과 양은 또 없네요.
네. 네. 아, 용과 양이요?
양은 당선자가 서울 지역은 없어요.
아,
그 다음에 개와 소가 있었다. 어, 진사공망인데 진에 해당되는 부분, 용은 여기서 이 영향을 받지 않는다 생각이 되고, 예, 근데 경기 지역은 또 당선자가 있으니까 서울 지역과 경기 지역은 또 틀리니까, 또 인천도 뭐 지역이 작다 보니까 없을 수가 있죠.
네네네네. 아, 그래서 일부러 피하지 않았나. 아, 네네네. 네.
그 다음에 이제 경기도에 이제 시장과 군수가 있는데 호랑이 둘, 토끼 셋, 뱀 둘, 말 셋, 닭 둘, 원숭이 둘, 돼지 둘, 쥐 둘, 용, 양, 개, 소. 그래서 여기도 이제 토가 좀 강했다 하는 부분이 있고, 인천 지역은 열 명의 이제 시장 군수가 있습니다.
네.
토끼띠 있고, 말띠 있고, 닭띠 있고, 원숭이 있고, 돼지 있고, 양띠 있고, 그래서 총 육십육 명이 이제 당선이 되셨는데,
네.
합치면은 이제 뭐 다 보면 통계를 보면은 호랑이가 네 명, 토끼띠가 일곱 명, 뱀띠가 네 명, 말띠가 일곱 명, 닭이 여섯 명, 원숭이가 여섯 명, 돼지띠가 열 명, 쥐가 다섯, 용이 둘, 양이 셋, 개가, 개띠가 여섯, 소띠가 여덟 명.
아, 네.
그래서 돼지띠하고 말띠, 소띠가 좀 많이 당선이 되신 거죠. 말띠 일곱 명, 아, 토끼 일곱 명, 말 일곱 명, 돼지띠 여덟 명, 소띠가 여덟 명.
네. 음, 토끼, 말, 돼지. 네. 그리고 소띠네.
그럼 여기서 이제 아까 천을귀인이 얘기했을 때 임의로 봤을 때 묘사라고 했잖아요.
네네네. 네. 네네.
묘사. 토끼 일곱 명, 사, 뱀 네 명.
음. 네.
살짝 묘는 맞았는데 사는 아닌 것 같은 느낌.
네.
그 다음에 을로 봤, 을로 봤을 때 신자, 그러니까 쥐는 다섯 명, 그러니까 수로 봐야 되는 부분인지 쥐는 다섯 명인 거죠.
네. 네.
원숭이는 여섯 명. 이렇게 본다 그러면 신자의 천을귀인도 영향을 발휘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고, 진사, 이제 진사 공망이잖아요.
음. 네.
그 진에 해당되는 거는 이제 토가 되는데 인묘공망이나 이런 공망에서 때 소띠는 아무튼 버텨, 버텨냈다.
네.
토에 해당되는 부분이니까 쥐는 용 두 마, 용 둘밖에 안 됐으니까 어떻게 보면 이거, 이 영향이 있지 않았을까 생각, 생각이 되고요.
음. 네네.
사, 뱀띠 네 명이 당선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 이제 어느 정도 이 부분이 그 존재한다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음.
근데 이분들이, 이분들이 이천이십육 년에 간다면 상황은 또 바뀌는 거죠.
네. 네. 음, 그러겠네.
병오가 되는 거죠. 병오.
그쵸.
어, 병오, 병오가 되면은 병오에 또 천을귀인은 뭐가 돼요?
뜨거운, 뜨거운 병으로 되는 거니까.
해유가 되는 거죠.
해요. 음.
그 다음에 계의 천을귀인은 사묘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무신의 천을귀인은 축미가 되는 거고. 그럼 천을귀인이 몇 명이에요?
네.
몇 개가 되는 거예요? 여섯 개가 되는 거죠.
음.
자, 그럼 이 영향들이 다음번 선거 때 이분들이 그때 또 시장군수 하셨으니까 다음에 또, 아니, 나 이제 그만둘래 하실까요?
네. 또 나오겠죠.
또 나오겠죠.
그쵸. 또 나오겠죠.
물론 삼 선 이상 하신 분들은 이제 못 나오지, 법으로 못 나오게 되지만, 예, 그렇지 않다면 또 나오실 거예요.
네. 아, 삼선. 음. 음, 맞아. 삼선 너무 잘해놓네.
그럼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병오, 천을귀인은 해유, 그렇죠? 해유니까 닭띠하고 여기에 해당되겠죠. 이분들은 이제 천을귀인 영향을 받으니까 나의, 나의 시기야, 나의 시기야 라고 할 수 있고, 또 개사에 받으면 사묘, 그 토끼띠하고 뱀띠 나의 시기야 하고 또 나올 수가 있는 부분이 있겠죠.
네. 네.
이런 부분을 맞춰서 본다면은 되고, 이제 그 밑에서 이제 참모진이나 보좌진 하면 우리 그 시장님, 군수님, 구청장님이 다음에 또 될까요? 안 될까요?는 어디다 전화한다?
음. 네. 사주마루 <laughs> 에다가 전화 주시면 저희 그 친절하게 저희 상담사 선생님께서 예, 자세히 네, 설명해 주실 겁니다.
왜 전화해서, 네. 음.
네.
그러니까 또 내년에 이제 지-, 선거니까 이십육 년이니까 지금부터 저희 지역은 이제 다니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네.
저 사람들 뭐 갑자기 왜, 왜 나타났어?
어, 내년을 바라보면서, 어, 그, 그럴 수 있겠네요.
그러면 아, 나를 바라보면서 이제 지금부터 인사를 다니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오, 벌써부터 이렇게 어, 행동을 어, 하시네.
벌써부터. 예.
어, 맞아요.
등산도 열심히 다니세요.
아, 사람들 많이 알려고, 알리려고.
알려고 뭐, 그 저희 사는 동네에 등산회가 한 백 개가 넘는데,
네. 백 개가요?
예, 지역별로 있으니까 뭐 상인의 등산회도 있고 많잖아요.
야, 아, 네, 네네네네.
다 가.
다 가요? 와, 그러면 주말마다 바쁘겠는데?
예, 가서 뭐 인사, 가서 인사드리고 같이 뭐 어울리고 어깨동무하고 그러면서 자기 편을 만드는 거죠.
예요. 갔던데 또 가고 또 가고. <laughs> 예, 네.
그 다음에 조기축구도 많이 나가.
아, 조기 축구요? 그 아침 일찍 해서 나가겠네요, 그럼.
예, 예, 조기축구.
네,
그러니까 다섯 군데 가는 거죠. 그 요일별로 틀려 또.
네네. 열- <laughs>
그러니까 요, 요번 주는 월요일은 또 A, 화요일은 B, 가.
네. 어, 와. 야, 지금부터 밑밥 뿌리고 있는 거네, 이렇게.
그렇게, 예, 그렇게 하시는 분이 있는 반면, 나 공천만 받으면 될 수 있어 라고 하시는 분들 있고, 중앙에만 막 하시는 분이 있는 거죠.
아, 네. 네.
중앙에 높으신 분들 만나고 다니면서 인사하고 그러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 그분들이 또 밀어주겠거니 하고 이렇게 먼저 섭외를 해 놓으시는 거네.
그렇죠. 음.
어.
그런 여러 가지가 다 있다 보니까
네. 어, 네네.
이게 이제 일정이에요. 유월 삼일 날 국, 그 지방선거일입니다.
네.
선거일이면은 이제 예비후보 등록이 이제 이월 중순경에 등록을 하고 예비후보 인사 다니면서 쭉 하는데, 공식적인 거는 이때부터 선거운동 할 수가 있지만 지금부터 씨앗을 뿌리고 다니는 거죠.
네. 네. 네네네. 어, 그러니까.
내년 봄에 수확을 하려고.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 예, 이렇게 오늘 Lee Sang-hoon 선생님께서 선거에 대해서 딱, 음, 딱 당첨될 수 있는, 음, 음,
예.
그래서 예, 인천 지역에 대한 국회의원 선거와 지방선거에서 당선되신 분들의 띠와 천을귀인 공망에 대해서 그 알아봤는데요.
경기, 서울, 네, 이렇게 인천 지역 내에서, 어? 네, 네, 네.
가장 중요한 거는 지역 그 시민들의 마음을 얻는 거죠. 마음이 모여서 투표함에 가는 거지.
맞아요, 맞아. 어, 맞아요.
그냥 나 잘났어 하고 다녀봐야 <laughs> 그거 아닙니다.
음,
시민의, 국민의 마음을 얻는 거 가장 중요하죠.
네, 네. 마음을 얻는 게 중요하죠. 네. 그래서 너튜브에 보시면은 사주마루 유림방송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네, 저희는 아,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홍대언니 김순이었고요. 우리 Lee Sang-hoon 선생님 또 다음 시간에도 또 좋은 내용으로 저희 예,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